지금 당장 그 보물단지처럼 끌어안고 있는 아파트 문서 제발 좀 내려놓으세요. 그거 껴안고 있다가 여러분 노후가 쪽박 차는 겁니다. 아주 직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당신이 지금 깔고 앉은 그 비싼 집, 그거 여러분 관짝이 될 수도 있어요. 놀라셨죠? 기분 나쁘십니까? 그런데 어쩌죠? 이게 제가 30년 동안 이 바닥에서 수만 명의 은퇴자를 만나며 목격한 끔찍한 진실인걸요. 제 사무실 와서 제일 서럽게 짐승처럼 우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평생 월세 살던 분들? 아니요. 오히려 그분들은 나라에서 나오는 지원금 받고 소박하게 잘 사세요. 진짜 피눈물 흘리는 사람들은 평생 안 입고 안 먹어서 서울의 번듯한 아파트 한 채 장만해 둔 바로 중산층 여러분입니다. 나 집 한 채는 있으니까 노후 문제 없어. 아직도 이런 순진한 생각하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찬물 한 바가지 끼얹고 정신 차리셔야 합니다. 집값이 10억, 20억이면 뭐 합니까? 당장 오늘 저녁 반찬거리 살 돈이 지갑에 없는데 10억짜리 아파트 화장실 타일 떼다가 슈퍼 가서 쌀로 바꿔달라고 하면 바꿔줍니까? 아니잖아요. 노후는 자산 싸움이 아닙니다. 철저한 현금 싸움입니다. 내가 숨만 쉬어도 통장에 따박따박 현금이 꽂히게 만들어 놓지 않으면 10억짜리 콘크리트 감옥에 갇혀서 굶어 죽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부동산 사랑 유별나죠. 이해합니다. 평생 일해서 겨우 마련한 내 집이니까요. 그런데 그게 문제입니다. 자산이 죄다 부동산에 쏠려 있어요. 젊을 때는 괜찮아요. 집값이 오르면 기분도 좋고 대출이 좀 있어도 월급으로 메꾸면 되니까요. 그런데 은퇴하고 나서는 상황이 180도 달라집니다. 안정성이 생명인데 내 전 재산이 부동산에만 몰빵되어 있다? 이건 그냥 폭탄을 안고 주무시는 거예요. 부동산 시장 한번 휘청하면 내 노후 전체가 와르르 무너지는 겁니다. 남이 굴려주든 내가 굴리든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건 현금 흐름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아주 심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복잡한 금융 용어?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제가 하라는 대로만 세팅하세요. 여러분이 가진 자원을 딱 세 가지로 쪼개서 다시 조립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알면 노후 준비 그냥 게임 끝입니다.
아주 쉬운 산수예요. 자, 귀 열고 잘 들으세요. 첫 번째는 원금 사수, 두 번째는 평생 월급, 세 번째는 이게 제일 중요한데 바로 마르지 않는 샘물을 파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내가 모아둔 돈이 3억 있으니까 이거 곶감 빼먹듯 쓰면 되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원금이 깨지기 시작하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공포를 느낍니다. 통장 잔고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때부터는 밥 한 끼 사 먹는 것도 손이 벌벌 떨려서 못해요. 돈이 있는데도 거지처럼 살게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원금을 건드리지 않고 거기서 나오는 이자와 수익만으로 먹고 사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가능하냐고요? 가능합니다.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월 300만 원? 아니, 그 이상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기가 막힌 방법을 하나하나 뜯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눈 크게 뜨고 따라오세요. 지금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갑시다. 도대체 얼마가 있어야 하냐? 이 질문 지겹게 들으셨죠? 유튜브 보면 무슨 노후 자금으로 10억이 필요하다, 20억이 필요하다, 이런 뜬구름 잡는 소리 하는 사람들 있는데 그거 다 공포 마케팅입니다. 현금 10억 들고 은퇴하는 대한민국 노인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현실을 직시하자고요. 우리는 재벌이 되려는 게 아닙니다. 죽을 때까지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내 밥값 내가 내는 품위를 지키고 싶은 거잖아요. 일단 사는 집은 계산해서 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내 집이 10억인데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 집 팔아서 길바닥 나앉으실 거 아니잖아요? 깔고 앉은 돈은 죽은 돈입니다. 그건 최후의 보루로 남겨두고 당장 굴러가는 현금만 딱 놓고 봅시다. 제가 딱 정해드립니다. 현금 자산 2억, 딱 2억만 목표로 잡으세요. 아니 선생님, 2억도 큰 돈인데 그게 쉽습니까? 맞습니다. 큰 돈이죠. 하지만 평생 일했는데 퇴직금 합치고 불필요한 보험 정리하고 예금 털어 모으면 불가능한 숫자는 아닙니다. 이 2억이 왜 중요하냐? 이걸 안전하게 연 5% 수익률로만 굴려도 1년에 1,000만 원, 한 달에 83만 원 정도 공돈이 생깁니다. 여기에 국민연금 더하고 소일거리 하나 딱 붙이잖아요? 그럼 월 300만 원 세팅이 끝납니다. 은퇴 부부가 월 300이면요. 가끔 손주 용돈 쥐어주고 친구들 밥 한 끼 사면서 아주 여유롭게 삽니다. 핵심은 원금 2억을 까먹지 않는 것입니다.
곶감 빼먹듯 원금 헐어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지옥문 열리는 겁니다. 통장 잔고 줄어드는 속도가 파이브 지급이라 숨만 쉬어도 불안해서 병나요. 그래서 제가 노후 안정은 곧 연금 안정이랑 동의어라고 짓는 겁니다. 연금이 기초공사입니다. 이 바닥이 단단해야 그 위에 투자를 하든 알바를 하든 건물이 서는 거죠. 그런데 상담하다 보면 진짜 환장하겠는 게 다들 연금 이름만 들어도 머리 아파하세요. 국민연금, 기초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름도 비슷비슷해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고 하십니다. 은행 직원이 좋다고 해서 가입은 했는데 이게 내 돈인지 남의 돈인지도 모르고 계시죠. 먼저 나라가 주는 용돈과 내가 낸 돈부터 구분합시다. 첫째, 기초연금. 이건 세금으로 주는 복지입니다. 만 65세 넘으셨고 소득 하위 70%다. 그럼 나라에서 어르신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드리는 거예요. 부부가 같이 받으면 50만 원이 넘습니다. 이거 안 챙기면 바보죠. 무조건 동사무소 가서 신청해야 합니다. 그 다음 국민연금. 이건 성격이 완전히 달라요. 젊을 때 내가 피땀 흘려번 돈 국가한테 맡겨놓은 겁니다. 물가 오르면 오르는 대로 더 쳐서 죽을 때까지 줍니다. 세상에 이런 상품 없어요. 보험사? 은행? 국민연금 수익률 절대 못 따라옵니다. 그런데 요즘 국민연금 고갈된다더라 하면서 해지한다는 분들 계시죠? 제가 도시락 싸 들고 다니면서 말리고 싶습니다. 나라가 망하기 전에는 나옵니다. 그리고 제발 당겨받지 마세요. 제값 다 받고 늦게 받을수록 이득인 게 국민연금입니다. 자, 이제 기초랑 국민연금은 이해되셨죠? 근데 이것만으로는 솔직히 부족해요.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퇴직연금과 개인연금, 즉 내가 만드는 보너스 월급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고수들의 영역입니다. 보통 직장인들 퇴직금 받을 때 목돈으로 확 받아서 빚 갚고 차 바꾸고 하시죠? 그게 바로 노후 파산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퇴직금을 지키는 비밀 금고 IRP라는 놈이 있습니다. 이름 어렵죠? 그냥 내 노후를 위한 벙커라고 생각하세요. 퇴직금 목돈으로 덥석 받아서 치킨집 차렸다가 1년 만에 문 닫고 노후 자금 다 날리는 분들, 제가 거짓말 안 보태고 트럭으로 한 트럭은 봤습니다. 그래서 IRP가 필요한 겁니다. 이건 나라에서 제발 이 돈만큼은 건드리지 말고 노후에 밥 사 먹어라 하고 만들어준 강제 저금통이에요. 세금 혜택도 엄청납니다.
당장 목돈 손에 쥐고 싶어서 손이 근질근질 하시겠지만 그 유혹 참으셔야 합니다. 퇴직금을 연금으로 나눠 받으면 세금도 30에서 40% 정도 깎아줍니다. 이걸 왜 마다합니까? 그냥 묻어두세요. 그게 여러분을 살립니다. 그 다음은 개인연금입니다. 에이, 먹고 살기도 빡빡한데 무슨 개인연금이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이게 진짜 효자 노릇하는 시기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소득 크레바스, 죽음의 계곡이라 불리는 시기입니다. 들어보셨나요? 보통 직장에서 60세에 은퇴하잖아요. 그런데 국민연금은 언제 나옵니까? 65세부터 나옵니다. 그럼 이 5년 공백기는 어쩌실 겁니까? 손가락 빨고 기다립니까? 이때가 제일 위험합니다. 평생 모은 돈 야금야금 다 까먹고 빈털터리 되기 딱 좋은 시기거든요. 이마에 5년 보릿고개를 넘게 해주는 유일한 동아줄이 바로 개인연금입니다. 젊었을 때 혹은 지금이라도 조금씩 넣어둔 개인연금은 55세만 넘으면 바로 타 쓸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나올 때까지 버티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게 없으면 60대 초반에 생계형 알바 뛰러 공사판 나가야 해요. 몸도 예전 같지 않은데 얼마나 서럽습니까? 그래서 제가 목에 핏대 세우고 3층 연금탑 쌓으라고 외치는 겁니다. 1층에 국민연금 깔고 2층에 퇴직연금 얹고 3층에 개인연금까지 올리면 그 어떤 태풍이 불어도 끄떡없습니다. 나는 퇴직금도 없고 개인연금도 없는데 어쩌냐? 하시는 분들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아직 비장의 카드가 하나 남았습니다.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아까 제가 집은 빼라고 했지만 정현금이 없으면 어쩌겠습니까? 집이라도 파먹어야죠. 주택연금은 내 집에 평생 살면서 그 집을 담보로 매달 월급처럼 돈을 받는 겁니다. 내 집에서 쫓겨나지 않고 죽을 때까지 돈이 나온다니 이보다 마음 편한 게 어디 있습니까? 특히 집값은 비싼데 수중에 돈 한 푼 없는 하우스 푸어 어르신들에게는 이게 산소호흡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식한테 집 물려줄 생각? 죄송하지만 꿈 깨세요. 요즘 세상에 효도 바라고 재산 물려주다가는 고려장 당하기 딱 좋습니다. 내 노후는 내가 챙기고 남는 거 있으면 그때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금 세팅을 쫙 해놨다고 칩시다. 마음이 좀 놓이시나요? 그런데 여기서 끝내면 하수입니다.
솔직히 말해봅시다. 연금 다 합쳐도 생활비 빠듯한 분들 많으실 거예요. 공무원이나 군인 출신 아니면 월 300 맞추기 쉽지 않거든요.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르는데 연금만 믿고 있다가는 나중에 라면만 먹고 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두 번째 현금 파이프라인, 근로소득입니다. 아니, 늙어서까지 일하라고? 네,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하는 일은 젊을 때처럼 뼈 빠지게 고생하는 그 일이 아닙니다. 내가 이 나이 먹고 남 밑에서 굽신거려야 해? 혹시 지금 욱하고 화가 치미시나요? 그렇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아직 배가 덜 고픈 겁니다. 제 사무실 찾아오셔서 노후 파산 상담하시는 분들 중 10중 8구는 그놈의 자존심 때문에 골든타임을 놓친 분들입니다. 왕년에 내가 대기업 부장이었는데, 내가 떵떵거리던 사장님이었는데, 이런 왕년에 타령 좀 제발 그만하세요. 그거 아무도 안 알아줍니다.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은퇴 후 명함 떼고 계급장 떼고 나면 우리는 그저 일할 수 있는 노인이거나 일 못하는 노인 둘 중 하나일 뿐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보니 진짜 현명한 분들은 퇴직 다음 날부터 바로 몸을 움직입니다. 경비원, 택배 분류, 도서관 사서 도우미, 남들이 볼 때 폼 안 나는 단순 노동이라고요? 천만에요. 이분들이야말로 진정한 자본주의의 승리자들입니다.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볼까요? 여러분이 단순 노무직으로 한 달에 딱 100만 원을 번다고 칩시다. 겨우 100만 원? 하고 비웃으실 건가요? 은행 금리를 넉넉하게 4%라고 쳐도 월 이자 100만 원을 받으려면 현금 자산이 무려 3억 원이 있어야 합니다. 즉, 여러분이 매달 100만 원을 벌어온다는 건 통장에 현금 3억 원을 꽂아두고 있는 것과 똑같은 경제적 가치를 가집니다. 몸 튼튼해서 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걸어다니는 3억짜리 빌딩이라는 소리예요. 그런데 왜 집 구석에 앉아서 나는 돈이 없어 하고 한탄만 하십니까? 나가서 몸을 움직이면 그게 바로 자산이고 돈인데, 게다가 일하는 어르신들이 훨씬 건강합니다. 아침에 눈 뜨면 갈 곳이 있고 만날 사람이 있고 내 힘으로 번 돈으로 국밥 한 그릇 사 먹는 당당함. 이게 사람을 늙지 않게 만드는 최고의 영양제입니다. 돈도 벌고 병원비도 아끼니 일석이조 아닙니까? 그러니 제발 눈높이를 낮추세요. 단순 업무를 받아들이세요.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 시대에는 노인들이 단순 노무직을 맡는 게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준비된 전문 기술이 없다면 나를 써주는 곳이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그 기회를 꽉 잡으셔야 합니다.
연금으로 기본 밥값 해결하고 근로소득으로 반찬값 벌고 손주 용돈 버는 구조. 이것만 완성돼도 여러분 노후는 상위 10% 안에 듭니다. 장담합니다. 자, 이제 연금도 챙겼고 일할 마음도 먹었습니다. 그럼 평생 피땀 흘려 모아둔 그 소중한 목돈, 그 2억 원은 도대체 어떻게 굴려야 할까요? 여기서 또 삐끗하면 말년이 비참해집니다. 보통 근로소득을 등한시하는 분들이 한방에 불려서 편하게 살겠다며 투자판에 뛰어들었다가 깡통 찹니다. 60대 이후의 투자는 젊은 날의 투자와는 완전히 달라야 합니다. 공격, 대박, 다 잊으세요. 이제 우리의 목표는 딱 하나, 방어입니다. 잃지 않는 게 버는 겁니다. 주식시장 활활 타오른다고 나도 한번 하고 불나방처럼 뛰어드셨다가 퇴직금 반 토막 나고 저 찾아와서 살려달라고 우는 분들 너무 많이 봤습니다. 가슴 찢어집니다. 60대의 투자는 수익률 자랑 대회가 아닙니다. 시장이 폭락하든 폭등하든 내 마음이 편안해야 그게 진짜 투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아니 거의 강제로 권해드리는 상품이 딱 하나 있습니다. 머리 아픈 거 싫고 차트 볼 줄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가입만 해두면 알아서 굴러가는 자동 항법 장치 같은 놈이죠. 그 기특한 녀석의 이름은 바로 TDF입니다. 영어 나오니까 벌써 머리 아프시죠? 다 잊어버리시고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알아서 해주는 펀드. 이게 끝입니다. TDF 뒤에 숫자가 붙어 있어요. 2030, 2035, 2040. 이게 여러분이 은퇴할 연도입니다. 내가 만약 2030년쯤에 돈을 찾아 쓰고 싶다? 그럼 TDF 2030을 골라 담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펀드 매니저가 기가 막히게 굴려줍니다. 은퇴가 많이 남았을 때는 주식 비중을 높여서 돈을 불려주고 은퇴 날짜가 다가올수록 알아서 주식은 줄이고 안전한 채권 비중을 높여서 내 돈을 지켜줍니다. 젊을 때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시간이 있죠. 그래서 좀 공격적으로 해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 60대는 한번 넘어지면 골절입니다. 회복 불능이에요. TDF는 바로 그 점을 파고든 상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을 사려야 한다는 걸 알고 알아서 안전모 씌워주고 무릎 보호대 채워주는 겁니다. 저도 제 개인연금은 전부 TDF로 굴립니다. 전문가인 저도 시장 예측 못합니다. 내일 주식이 오를지 내릴지 신도 몰라요. 그래서 그냥 TDF에 넣어두고 신경 끄는 겁니다.
그래도 장기적으로 보면 은행 이자보다 훨씬 낫거든요. 마음 편하게 발 뻗고 자면서 돈도 버는 방법, 이게 최고 아닙니까? 제발 부탁인데 귀 얇은 분들 몰빵 투자 좀 하지 마세요. 친구가 주식으로 대박 났다더라. 옆집 김씨가 코인으로 2배 벌었다더라. 이런 소리 들으면 배 아프고 박탈감 느끼시는 거 압니다. 내 소중한 노후 자금 저기 넣으면 금방 2배 될 텐데 하면서 눈이 뒤집히죠. 그게 바로 악마의 속삭임입니다. 급하게 먹는 밥이 체한다고 늦게 배운 도둑질이 날 새는 줄 모른다고 하죠? 은퇴 자금 들고 뒤늦게 투자판 기웃거리다가 패가망신하는 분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투자의 제1의 원칙, 아니 노후 생존의 제1 원칙은 자산 배분입니다. 지겹게 들으셨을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이거 진짜 명언입니다. 주식 바구니, 채권 바구니, 현금 바구니 이렇게 나눠 담아야 주식시장이 폭락해서 바구니 하나가 깨져도 나머지 바구니로 먹고 살 수 있습니다. TDF가 좋은 게 이 자산 배분을 알아서 해주기 때문이에요. 대박? 그런 건 없습니다. 노후 투자에서 대박을 쫓는다는 건 시속 200km로 달리는 스포츠카 조수석에 앉아 있는 거랑 같습니다. 스릴은 있겠지만 사고 나면 즉사입니다. 그리고 명심하세요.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은행 이자가 3에서 4%인데 어디서 원금 보장해주면서 연 10%, 20% 수익 줍니다 라고 속삭인다. 100% 사기꾼입니다. 제 손목을 겁니다. 리스크 없는 고수익은 자본주의 사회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상식 수준을 벗어나는 수익률을 약속한다면 그건 여러분의 피 같은 노후 자금을 노리는 하이에나입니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우리가 목표로 할 건 연 5%입니다. 물가 상승률 방어하고 조금 더 버는 수준, 딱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잃지 않는 게 버는 거라는 사실 뼈에 새기셔야 합니다. 자, 이제 돈 이야기는 얼추 정리가 됐습니다. 연금 탑 쌓고 소일거리 찾고 TDF로 굴리고 이 정도면 돈 때문에 굶어 죽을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제가 수만 명을 상담하면서 깨달은 진짜 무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돈은 준비됐는데 정작 노후가 지옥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과 건강 때문입니다. 제가 30년 현장에서 목격한 노후 파산의 주범은 주식 실패가 아닙니다.
열의 일곱은 바로 자식 때문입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자녀 리스크라고 부르는데 아주 살벌하지만 팩트입니다. 은퇴 자금 털어서 아들 장사 밑천 대주고 딸 시집갈 때 아파트 해주고 빈털터리 되신 분들, 자식들이 매달 생활비 챙겨줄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들도 제 코가 석자입니다. 부모가 돈 다 퍼주고 빈 껍데기만 남으면 그때부터 자식들도 부모를 부담스러워합니다. 진정으로 자식을 사랑한다면 지갑을 닫으세요. 여러분이 노후에 손 안 벌리고 건강하게 사는 게 자식을 돕는 겁니다. 효도는 셀프다. 이 말을 냉장고에 붙여 놓으십시오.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생 일만 하던 남편이 은퇴하고 집에 들어오면 아내 입장에서는 거대한 가구가 들어온 겁니다. 삼식이 젖은 낙엽 취급받지 않으려면 각자의 독립된 공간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24시간 붙어 있지 마세요. 아침 드셨으면 나가서 도서관이든 공원이든 갔다가 해질 때 들어오세요. 그게 가정의 평화를 지키는 길입니다. 그리고 진짜 부자는 돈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마음 터놓을 친구와 이웃이 있는 사람입니다. 돈이 없으면 몸이 고달프지만 관계가 없으면 마음이 병들고 고독사로 이어집니다. 돈 버는 공부만큼 사람 마음 얻는 공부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갖춰도 한 방에 무너지는 게 있으니 바로 건강입니다. 저는 의사가 아니니 건강을 돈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은 노후 파산을 막는 가장 큰 방어벽입니다. 뇌졸중이나 치매로 요양병원 눕는 순간 한 달에 300, 400만 원 우습게 깨집니다. 평생 모은 2억? 병원에 누워 있으면 2년, 3년이면 증발합니다. 죽어라 모아서 병원장 좋은 일만 시키는 꼴이죠. 이걸 의료 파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불필요한 저축성 보험은 해지하고 실비와 진단비만 남기는 보험 리모델링을 하세요. 그리고 그 돈으로 운동하고 좋은 것 드세요. 허벅지 근육이 빠지면 통장 잔고가 빠져나간다고 생각하십시오. 엉덩이 근육이 곧 연금입니다. 특히 치매 예방을 위해서라도 밖으로 나가 사람을 만나고 떠드셔야 합니다. 건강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내 노후 자산을 지키기 위한 가장 처절한 투자입니다. 첫째, 통합연금 포털에 접속해서 내 성적표를 확인하십시오. 금융감독원 사이트에 들어가면 흩어진 내 연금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둘째, 동네 노인복지관에 회원 가입하십시오. 나 아직 그럴 나이 아니야 하며 뒷짐질 때가 아닙니다. 셋째, 과감하게 인맥 다이어트를 하십시오. 만나면 돈 빌려달라는 사람, 자기 자랑만 하는 사람, 스트레스 주는 인간관계는 과감하게 차단하세요. 우리 남은 인생 좋은 사람 보고 살기에도 시간 아깝습니다. 여러분, 100세 시대는 준비된 사람에게는 선물이고 없는 사람에게는 형벌입니다. 하지만 쫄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집을 유동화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고 일을 시작하고 건강과 관계를 챙긴다면 여러분의 노후는 비참한 생존이 아니라 품위 있는 생활이 될 겁니다. 자식 눈치 안 보고 배우자와 웃으며 산책하고 친구에게 국밥 한 그릇 쏘는 당당한 현역으로 사십시오. 여러분은 그 힘든 시절을 이겨낸 위대한 분들입니다. 인생 2막도 충분히 잘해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